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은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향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갈멜산에서의 대결입니다. 삼 년 육 개월 만에 엘리야 선지자와 아합 왕이 만나게 됩니다. 아합을 만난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가려내자고 제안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큰 소리로 부르짖고 그를 따르는 선지자들이 피가 흘려도 아무런 대답 없는 헛된 우상의 정체를 깨닫게 됩니다. 오직 유일하신 참된 하나님만 믿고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아합은 엘리야를 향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아합은 삼 년 육 개월 만에 엘리야를 만나 결코 반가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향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고 공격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을 향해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라고 바로 알려주었습니다. 엘리야를 향한 아합의 비난과 공격적인 어조를 보며 말씀을 통해 자신의 삶을 바르게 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객관적으로 보는 것 같지만 많은 경우 자신의 삶을 바르게 보지 못한다는 것을 아합의 사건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지 않으시면 우리의 영적 상태를 결코 바르게 깨닫지 못하게 됩니다. 아합과 같이 영적으로 어두운 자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엘리야는 백성을 향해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거리지 말라고 선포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백성이 주님을 버렸다고 그들의 영적 실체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버렸다는 것은 주님을 섬기는 신앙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함께 섬겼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마치 보험처럼 여기며 자신의 삶에 유익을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섬기려 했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많은 신들을 섬겼던 이유가 결국 자기 자신을 하나님으로 섬기며 자신을 숭배한 것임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의 실체는 결국 자기 자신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을 섬기고 있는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마음 중심을 바르게 살펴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며 예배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바알의 선지자들은 큰 소리로 부르짖고 몸에 피를 흘렸지만 아무 응답도 얻지 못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들은 갈멜산 위에 설치된 제물에 불로 응답해달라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바알의 이름을 부르며 응답을 요청했습니다. 큰 소리로 부르짖고 몸에 피를 흘렸지만 바알을 찾고 구한 어떤 것에서도 응답을 얻지 못했습니다. 엘리야는 그런 그들을 조롱하며 바알이 지금 묵상하고 있는 것인지 어디 간 것인지 잠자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들을 향해 질문을 던집니다. 바알이 응답이 없는 이유는 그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만 오직 유일하신 참된 분이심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모든 우상은 헛된 것임을 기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살아계신 주님만 섬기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만 오직 유일하신 분이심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 믿고 섬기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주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 생명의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